나는 대한민국 아이스하키 선수다. 시속 180km, 매일 400여 개의 퍽을 온몸으로 막아냈다. 두려움을 느낄 여유 따윈 없다. 발목이 부러진 줄도 몰랐다. 머릿속은 여전히 빙판 위를 달린다.
나는 대한민국 스켈레톤 선수다. 시속 145km, 4배의 중력을 버텨낸다. 0.01초를 앞당기기 위한 63cm의 허벅지. 그 허벅지를 만들기 위해 매일 32,000개의 계단을 오른다.
365일 중 360일 계속되는 훈련.
응, 엄마.
밥 먹었어?
응.
그리운 얼굴은 조금 더 미루자. 괜찮아. 해내야만 한다.
할 수 있다. 그렇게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짊어졌다.
대한민국 아이스하키 스켈레톤 선수들을 LG전자가 응원합니다.